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8월 19일 연중 제20주간 수요일 마태오복음 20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포도밭에서 일할 일꾼들을 사려고 이른 아침에 집을 나선 밭임자와 같다. 그는 일꾼들과 하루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고 그들을 자기 포도밭으로 보냈다. 그가 또 9시쯤에 나가보니 다른 이들이 하는 일 없이 장터에 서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정당한 삯을 주겠소 하고 말하자 그들이 갔다. 그는 다시 12시와 오후 3시쯤에도 나가서 그와 같이 하였다. 그리고 오후 5시쯤에도 나가보니 또 다른 이들이 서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은 왜 온종일 하는 일 없이 여기 서 있소 하고 물으니 그들이 아무도 우리를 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그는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하고 말하였다. 저녁 때가 되자 포도밭 주인은 자기 관리인에게 말하였다. 일꾼들을 불러 맨 나중에 온 이들부터 시작하여 맨 먼저 온 이들에게까지 품삯을 내주시오. 그리하여 오후 5시쯤부터 일한 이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았다. 그래서 맨 먼저 온 이들은 차례가 되자 자기들은 더 받으려니 생각하였는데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만 받았다. 그것을 받아들고 그들은 밭 임자에게 투덜거리면서 맨 나중에 온 저자들은 한 시간만 일했는데도 뙤약볕 아래에서 온종일 고생한 우리와 똑같이 대우하시는군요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는 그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말하였다. 친구여, 내가 당신에게 불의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오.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당신 품삯이나 받아서 돌아가시오. 나는 맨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도 당신에게처럼 품삯을 주고 싶소. 내 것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오. 아니면 내가 후하다고 해서 시기하는 것이오. 이처럼 꼴찌가 첫째 되고 첫째가 꼴찌 될 것이다.
오늘 복음을 보면 이른 아침부터 일한 사람은 당연히 억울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묵상 중에 이 당연히라는 생각을 왜 하게 되었을까? 스스로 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복음 말씀에 다시 한번 깊게 들어가 볼까요? 우리에게 재물을 주시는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아침부터 일을 했든 오후부터 일을 했든 우리가 얼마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 주어지는 재물은 하느님의 셈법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진 재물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가진 재물은 우리의 것이 아니다. 우리가 받은 재물은 모두 하느님께서 주신 것이다. 내가 가진 것이 내 것이 아니라면 이 재물을 나눌 때 아깝다는 생각이나 보상을 바라는 마음보다 순수하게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더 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고 마음 깊이 새길 수 있다면 정말 주님께서 보시고 많은 재물을 맡길 수 있는 충실한 신앙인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느님의 것입니다. 여러분의 보물 1호는 누구의 것입니까? 인천교구 노동사목부 양성일 시메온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가 월간 생활성서 정기 구독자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드립니다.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에 지금 가입하시면 생활성서사 한가족 회원이 되십니다. 그러면 세 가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바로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으로 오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